생명화학공학과 최시영 교수입니다. 이 그림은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지금 학교도 제대로 못 나오고 고생하고 있죠. 참 안타깝습니다. 대학교 1학년 때가 친구들 만나고 가장 활발하게 활동할 때인데 집에서 이렇게 수업 듣고 하느라고 참 고생이 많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한 8개월, 9개월째 이제 계속 되고 있죠. 그래서 아직도 크게 이제 해결된다라고 이제 보기가 힘든데 사람들이 이제 여러 면에서 백신 개발하고 치료제 개발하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뛰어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hopefully 곧 이제 해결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면 오늘자 이제 내가 이걸 녹화하고 있는 날짜가 지금 10월 3일인데 오늘자에서 이제 구글에서 검사를 해봤더니 케이스는 이미 3,500만 건에 육박을 하고 있어요. 3,500만 명이 이미 감염이 되었고 그 중에서 한 100만 명쯤이 이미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사망을 했습니다. 치사율만 따지자면 사실은 그렇게까지 나쁜 거는 아니지만 굉장히 전염성이 강하고 그 다음에 노약자들, 아마 여러분들은 크게 영향이 없을 거예요. 아마 걸린다고 하더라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걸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부모님들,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제 이런 분들의 전염이 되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조심을 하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랩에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사실 다이렉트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저희 우리 랩에서는 연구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 랩에서 이제 주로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주로 어디를 통해서 감염이 되냐면 호흡기를 통해서 감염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피부를 통해서는 감염이 되지는 않고 이제 주로 이제 점막이라든지 이제 심각하면 이제 폐까지 들어가 가지고 폐렴과 같은 비슷한 증상을 일으키게 되는데, 우리 랩에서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호흡기 전달 모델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코에 여기 지금 우리 랩에서는 현재는 미세먼지에 관해서 이제 연구를 하고 있지만 미세먼지라든지 바이러스 똑같습니다. 미세먼지 바이러스들이 이제 코로 흡입이 돼가지고 이 기도를 따라가 가지고 이 폐에 전달되는 것까지, 그래서 얼마만큼의 어떤 종류의 미세먼지 혹은 그 다음에 바이러스들이 어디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드러나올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유체역학 그 다음에 전달 현상, 아마 우리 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면 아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fluid mechanics, 그 다음에 전달 현상은 transport phenomena인데 근데 이 중에서도 이제 mass transfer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모델링을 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이러스들이 주로 어디 어떻게 하면 걸러질 것인지 우리가 또 지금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 게 마스크를 잘 들여다보면은 이런 fabric이 있고 이 공기가 드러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있는데 이런 그 공간들을 타고 있는 그런 유체역학적 현상, 그래서 얼마만큼 이 마스크가 효과가 있을지 아니면 얼마만큼 작은 사이즈의 입자를 걸러낼 수 있는지 얼마만큼의 그 어떤 디자인의 마스크를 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모델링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지금 바이러스가 사실은 우리 이제 점막이나 우리 몸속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사실은 이런 바이러스들이 어떤 세포, 특히 이제 호흡기 관련한 세포 쪽에 이렇게 접촉을 하게 되고 이 세포막을 통과해서 바이러스에 들어있는 viral RNA가 이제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럼 viral RNA가 노출이 되게 되면 이런 것들이 각자 자기들이 이제 membrane, envelope, spike 같은 이런 구성 성분들을 가지고 있는 애들을 복제를 해가지고 이제 다시 내보내서 이제 전염이 되는. 그다음에 이건 이제 감염 경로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염을 시킬 수 있는 것들을 복제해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현상들을 이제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다시피 이 부분도 물론 중요합니다. RNA replication 같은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통로는 어디예요? 지금 세포막을 통해 가지고 바이러스들이 들어오고 바이러스들이 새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 세포막을 사실은 굉장히 잘 제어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이런 바이러스들의 입출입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조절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것뿐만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이제 세포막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세포 물론 내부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지만 세포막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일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하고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예를 들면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세포막이 반응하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뿐만이 아니고 예를 들면 어떤 특정 chemical들이 들어왔을 때 membrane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혹은 특정 protein들이 들어왔을 때 membrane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인공세포막 관련 이제 기술을 이제 가지고 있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관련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영상 한 두 개를 보여줄 텐데요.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이건 지금 이제 첫 번째 동영상은 온도에 반응하는 membrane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요 네모는 아니죠. 육각형이죠. 육각형 안에 사실은 여기가 이제 인공세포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인공세포막을 지금 위에서 쳐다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온도를 좀 바꿨더니 지금 이러한 인공세포막이 반응을 해가지고 이런 예쁜 꽃무늬 모양의 것들이 만들어졌죠. 이런 현상을 관찰할 수 있고 우리가 연구를 할 수 있는 이제 기본 인공세포막 기술들을 이제 우리가 개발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되냐. 바이러스는 아니지만 예를 들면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세포막이 어떤 식으로 반응하느냐를 통해 가지고 그런 것들을 바이러스의 입출입을 이제 컨트롤하고 이런 것들을 연구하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떤 케미컬들이 들어왔을 때 보면은 새롭게 지금 새로운 것들이 나타났죠. 새로운 것들이 나타나서 굉장히 원래 있던 그런 membrane과는 다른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지금 오른쪽 동영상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바이러스나 케미컬뿐만이 아니고 이제 세포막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조절함으로써 우리가 이제 다양한 생명 현상뿐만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걸 응용을 해가지고 엔지니어링 할 수 있는 이런 기술들을 관련 연구들을 이런 관련 기술들을 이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 랩에서 이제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연구 중에 하나는 아토피 관련 질환 연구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피부를 잘 보면은 피부는 각질층이 있고 그 다음에 표피, 각질을 포함한 표피, 진피층이 있는데 여기 이제 다른 데서 가져온 자료인데 아토피는 사실 각질층에 이제 결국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물론 이제 과다 면역 반응으로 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분비가 일반보다 많이 분비가 됨으로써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이제 우리가 아토피가 걸리면 이제 가렵고 이제 그런 것들이 가장 문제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어디서 일어나냐면 결과적으로는 이런 각질층이 이렇게 파괴가 돼서 여기 보시면 여기 각질층이 굉장히 잘 구조를 만들고 있죠. 각질층이 굉장히 잘 구조를 만들고 있는 반면에 정상 피부는, 아토피 피부는 각질층이 굉장히 잘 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많이 이제 부서져 있죠. 그래서 이제 내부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게 돼서 건조하게 되고요. 피부가 건조하게 되면 가렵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원래는 외부 자극이나 세균 침입을 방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외부 자극이나 세균 침입이 쉬워짐으로써 간지러운 게 이제 더해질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우리 랩에서 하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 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무질서하게 된 이런 각질층들을 원래대로 바꿔놓을 수 있는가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시작은 했지만 우리가 이제 피부 개발이라든지 호흡기 질환 관련, 그 연관해서 세포막 질환 관련 이런 연구들이 직접적으로 관련은 없지만 이런 기초 연구들이 쌓이게 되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